꿈꾸던 집을 드디어 만나볼 수 있는 순간이 왔습니다. 서울 수도권 인근, 특히 안양에서 찾기 어려운 신축, 그리고 투룸 오피스텔까지 안양 한양수자인 리버뷰가 준비한 특별한 공간을 소개해드립니다. 안양 한양수자인 리버뷰는 4호선 범계역과 1호선 명학역이 직선 700m 거리에 도보권으로 더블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범계역에서 사당역까지 30분대에 도달할 수 있다고 하니 너무 편리할 것 같은데요. 게다가 주변 인프라가 범계역을 중심으로 롯데백화점, 롯데마트, 비산동 이마트, 한림대학병원 등이 갖춰져 있어서 집 주변에서 모든 일상을 누릴 수 있는 점도 큰 매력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덕천초등학교와 경수대로를 중심으로 부흥중고등학교와 평촌중앙공원까지 한 걸음만 나가면 모두가 가깝게 자리해 있습니다. 특히 평촌 1기 신도시는 92년도 전후에 30년 가까이 노후화된 아파트가 많아서 어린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의 입장에서는 녹물이 나오지 않는 신축 주거지를 많이 찾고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 신축이 참 귀하다고 할 수 있는 상황이며 그 중에서도 투룸 오피스텔은 특히나 가치가 엄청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안양 한양수자인 리버뷰는 지하 3층부터 지상 19층까지 총 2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55타입으로 전용 평수로는 17평 단일 평형이며 ABCD 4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 AB타입은 3베이 판상형과 CD타입은 타워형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모든 세대에 무려 3천만 원 상당의 풀옵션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시스템 에어컨 세대와 냉장고, 오븐, 세탁기, 건조기까지 모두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 있으며 고급스러운 우물천장 조명과 아트 월 디자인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파트처럼 발코니 확장 비용이 추가로 발생되지 않고 전액 무상으로 지원된다는 점 굉장히 큰 혜택인 것 같습니다. 더불어 지하 3층에는 세대별 개인 창고까지 마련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작은 짐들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건 생활의 편리함을 크게 높여줄 수 있죠. 나만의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온전한 휴식을 누릴 수 있다는 건 정말 중요한 가치니까요. 분양 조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계약금 10% 중 1,000만 원으로 동호 지정이 가능하며 중도금 없이 26년 1월 준공 시 잔금 대출로 진행됩니다. 시행사가 보유 중인 일부 호실에 대해서는 선착순으로 6천만 원의 계약 축하금도 제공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의 내 집 마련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죠. 또한 이곳은 안양에서 마지막 4억대 전세 금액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곳입니다. 청약통장도 필요 없고 8.8 부동산 대책의 수혜단지로서 주택수에 미포함되며 전매가 가능하여 오늘 사셨다가 프리미엄이 붙으면 내일 파시는 것도 가능하다는 점이 눈에 띄네요.
안양 한양수자인 리버뷰는 단순히 지금만의 가치가 아닌 미래 가치까지 기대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안양 한양수자인 리버뷰 바로 앞에는 안양천을 끼고 있다 보니 자전거 도로를 이용할 수 있어서 도심에서 느끼는 자연을 만끽할 수 있으며 반려견 1500만 시대의 주거지로 적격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의 선택이 미래의 자산으로 이어질 수 있겠죠? 이 밖에도 다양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정보와 알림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안양 한양수자인 리버뷰와 함께 소중한 공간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